지수의 로그가 있을 때 정말 중요하거든요. 지수의 로그가 있을 때는 로그를 취한다. 로그를 취한다. 어, 외워두세요. 지수의 로그가 있죠. 로그를 취하는데요. 여기가 지금 상용 로그잖아요. 밑이 십인 로그가 상용 로그니까 왼쪽 오른쪽에다 상용 로그를 취하는 거예요. 이렇게 상용 로그를 왼쪽 오른쪽에다 상용 로그를 붙인다라는 거예요. 어, 상용 로그를 붙여보면 로그 y는 요걸 앞으로 내려보내겠습니다. 요게 이제 분자로 갑니다. 아니, 분자가 아니라 여기 앞으로 로그 앞으로 나올 수 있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요거를 조금 다시 로그 x를 t로 치환해 봅시다. 그럼 t는 증가함수죠? 얘가 밑이 십이에요. 그러면 얘는 일을 집어넣으면 진수가 일이니까 영이고 백은 십의 제곱이니까 이가 되겠죠. 그래서 로그 y라는 값은 이 플러스 t, t가 돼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그려지느냐? 요걸 확인하려면 얘는 어, 아래로 볼록인데요. 여기가 x축이고요. 여기 영 되는 점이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여기가 영이겠죠. 근데 우리가 t가, 아이고, 이거 x축이 아니라 t축이라고 해야 되겠구나. x축이 아니라 t축. t, t가 영부터 이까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부터 이까지. 영부터 이까지. 여기에 그려져요. 영부터 이까지. 여기만 그려야 돼요. 여기만. 딴 데 그리면 안 됩니다. 어, 영하고 이. 어, 영을 집어넣어 주면은 여기다가 영을 집어넣어 주면 영이 나오고 이를 집어넣으면 사, 이, 팔 이렇게 나온다 이거죠. 그래서 로그 y의 최대값은 이거의 최대값은 이거의 가장 큰 값은 이거의 가장 큰 값이 얘니까 이게 가장 큰 값이 뭐예요? 팔이 나왔죠. 그 다음에 로그 y의 가장 작은 값이 얼마예요? 이게 가장 작은 값이죠. 이게 가장 작은 값이 영이죠. 자, 그래서 y는 뭐가 된다? 십의 팔 승. 음, 십의 팔 승이 나오고 y는 일이 나오죠. 그래서 최대값하고 최소값이니까 얘가 가장 작은 값, 최소값이 뭐가 나와요? 일이 나오고 최대값은 십의 팔 승이 되겠다라는 겁니다.